제 아내가 이 제품을 착용한 후 몸매 유지가 이렇게 쉬울 줄 몰랐습니다. 반중력 힙업 복부 보정 팬티를 입고 나니 친구의 남편까지도 제 몸매를 칭찬했습니다. 많은 산후 여성들이 몸매 유지를 위해 매일 꽉 끼는 벨트를 착용하지만 이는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보정 팬티를 착용하면 장기적으로 좋은 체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매일 이 보정 팬티를 입고 자는 것을 추천합니다. 착용감이 편안하고 몸을 조이지 않으며 힙업 효과도 있어 말리지 않습니다. 한 달 내로 효과가 매우 뚜렷합니다. 소재가 매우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어떻게 늘리고 구부려도 변형되지 않습니다. 외부 온도가 30도를 넘어도 착용감이 마치 아무것도 입지 않은 것처럼 답답하지 않습니다. 변화를 원하는 여성들에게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제 산후 친구는 한 달 동안 착용하고 10kg을 감량했으며 입을수록 날씬해지는 효과가 매우 뚜렷합니다. 사람마다 칭찬이 끊이지 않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 프로모션으로 세벌 53,900원, 내일부터는 정상가로 돌아가니 놓치지 마세요. 7일간 무료로 착용해 보실 수 있으며 체중이 줄지 않으면 무료로 환불해드립니다.
You gotta lick it before we kick it. You gotta get it soft and wet so we can kick it. You gotta lick it before we kick it. You gotta get it soft and wet so we can kick it. You gotta lick it before we kick it. You gotta get it soft and wet so we can kick it. You gotta lick it before we kick it. You gotta get it soft and wet so we can kick it.